근데 1시간에 5만원인데 네, 안녕하세요. 택시토 채널의 에반스입니다. 오늘은 이 벤티 서비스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벤티 서비스 관련된 내용이라고 하면은 일단 제일 궁금한 게 기본 요금은 4,000원입니다. 이 4,000원은 사실 정해져 있는 요금은 아니고요. 1.1배부터 최대 2.0배까지 그날 손님들 콜 상황에 따라서 이 요금은 탄력적으로 운영되게 돼 있습니다. 탄력요금제 기본요금에 관련돼서 예를 들어보면은 만약에 1.3배가 적용됐다고 하면은 5,200원, 1.5배라고 하면은 6,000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몰렸을 때 있잖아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밤 10시 이후에 콜이 엄청 많이 몰렸을 때 이때는 사실 2배까지도 올라가는데 이럴 경우에는 기본 요금이 8,000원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미터기 올라가는 속도도 2배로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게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거리당 요금은 143m당 100원이고요. 그리고 시간 요금은 40초당 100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병산돼서 진행되는 방식으로 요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운행을 하면서 기본 요금 4,000원인 경우는 거의 잘 못 본 것 같아요. 오히려 일반 택시 활증 시간대 있잖아요. 12시부터 4시까지. 이때가 오히려 벤티는 4,000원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사실 약간 좀 전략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벤티 콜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오히려 블루 차량보다 가격을 좀 낮게 하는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이제 일반 콜, 우리가 보통 블루나 일반 택시 같은 경우에 동일한 일반 콜을 말씀드린 거고요. 벤티 서비스는 예약 콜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기본 요금이 10,000원부터 시작하고요. 1.5km 이내는 기본 요금으로 예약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요금이 확정돼 있기 때문에 미리 예약 리스트를 보고 본인 동선을 고려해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손님 같은 경우에는 예약을 검과 동시에 미리 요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예약콜 같은 경우에도 탄력 요금제가 적용이 되고요. 시간이나 장소에 따라서도 요금이 변경될 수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예약콜 같은 경우에는 요금이 좀 높아요. 저는 이게 좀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일반 콜로 한 2만원 나오는 거리다 라고 하면은 만약에 이거를 예약콜로 걸면은 2만 한 5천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마 기사님이 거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적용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예약콜 가격이 좀 높게 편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예약콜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예약콜을 잘 활용하면은 매출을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전날 퇴근하고 예약콜 리스트를 좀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살펴보고 있거든요. 이게 살펴보다 보면은 가격이 되게 높은 콜들이 나와요. 이게 속칭 얘기하는 우리가 장타라고 하는데, 이것도 뭐 장거리 골라? 아니죠. 이거는 예약콜이니까 상관없죠. 이 장타가 가끔 나와요. 그래서 미리 그걸 예약을 제가 수락을 해서 다음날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 손님이 없을 때 잠깐 정차하고 누르다 보면은 인천공항이나 뭐 김포공항을 심심치 않게 예약콜에서 좀 볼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조금 그 노하우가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벤티를 하시게 되면은 예약콜 리스트를 좀 자주 살펴보신다거나, 그리고 전날 동선을 미리 좀 짜서 스케줄을 잡으시는 것도 매출 상승에 도움이 되실 거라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시간 대절입니다. 일반 콜 있고 예약콜 있고 시간 대절 콜이 있는데요. 이 시간 대절 같은 경우에는 1시간에 5만원입니다. 1시간 동안 그러니까 손님이 이 차를 대절해서 쓰신다는 개념이에요. 서울 시내에서 그냥 시간 대절 1시간 뭐 2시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은 뭐 조금 먼 장거리 여행이나 아니면은 골프를 가신다는 손님들도 이 시간 대절을 잘 쓰시긴 합니다. 뭐 골프 같은 경우에는 좀 먼 경우에는 시간 대절 만약에 한 6시간 정도 썼다, 한 7시간, 8시간, 6시간이 아니죠. 한 8시간 정도 썼다 그러면은 한 40만원 정도 시간 대절 때 나오니까 이것 또한 매출 상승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시간 대절 서비스가 지금 20% 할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5만원, 1시간에 5만원인데 20% 할인하면 1시간에 4만원. 네, 1시간에 4만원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요. 시간 대절 1시간보다 오버해서 만약에 초과되는 시간이 있다고 하면 이 또한 추가 가금이 붙는데 이거는 시간당 25,000원씩 이렇게 추가 가금이 붙고 있습니다. 이상 벤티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벤티가 일단 차도 크고 뭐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 만족도도 높고 그리고 운전하기 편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벤티 처음에 시작하는 7개월 전 같은 경우에는 콜 자체가 어느 특정 지역에서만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뭐 강남, 서초, 반포 뭐 이쪽 있잖아요. 이쪽에서 콜이 대다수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 보면은 콜이 나오는 지역이 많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광진구는 옛날에도 좀 나오긴 했지만 그리고 광진구도 그렇고 성동구도 그렇고 마포구도 많이 나오고요, 요즘에는. 그리고 동작구도 많이 나오고 콜이 나오는 지역이 점점 넓어지고 있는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벤티를 타고 귀가를 하셨다가 다음번에도 벤티를 이용하시는 경우, 네, 만족도가 좋아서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점점 서울 내 지역이 벤티 콜이 나오는 지역이 넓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벤티 처음 시작할 때는 벤티에 콜이 많이 있나? 그리고 심야 시간대 벤티를 많이 쓰나라는 의구심이 사실 좀 들었는데 생각보다 벤티 이용자 수가 점점 늘고 있고 생각보다 콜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벤티 관련된 내용으로 설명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보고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